아, 존나 웃기네. 감사합니다.
자네들 소식 들었지? 내년에 드디어 GTA6가 나온다더군. 그때를 기념해서 GTA 전문 버튜버를 좀 보고 싶은데 누구 추천 좀 해주게.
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보고 있는 사모장님은 어떠십니까?
아니, 보통 버튜버를 추천하라 하면 여성 버튜버를 추천하는 게 국룰 아닌가?
남성 버튜버긴 하지만 그래도 사모장님은 정말 재밌습니다. 재밌고 꼭 봐주십시오.
아바타에 젖꼭지 드러내고 며칠 안 팬티 입고 돌아다니는 버튜버를 난 보고 싶지 않네.
네가 며칠 안 빨았는지 봤어 이 새끼야?
사모장님이 존나 재밌는 건 인정하지. 하지만 여성 버튜버를 추천해주게. 저도 첫 만남에 우통깐 버튜버를 보고 싶진 않습니다.
아니, 이거 뭐야 이거는.
그런 새끼가 비키니 입은 버튜버는 보고.
오케이, 사모장님이 비키니 입으면 보겠습니다. 아니, 봤는데 사모장님 쓱 재밌진 않던데?
아니 씨.
네 그 족반 면상보단 훨씬 재밌어 이 새끼야.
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만. 사모장님 GTA 볼 바엔 다른 쭉쭉빡빡 버튜버 GTA 영상 보고 만다.
19만 명 구독자분들한테 처맞기 전에 일단 나한테 처맞자 이 새끼야. 뒤돌로 따라 나와. 주먹으로 성형시켜줄게.
지금 사모장님 방송 키셨습니다. 아까 한 말 구라였어요. 사모장님 방송 존나 재밌어요.
아니 씨발 뭐야 이거는 또. 아니 뭐야. 아니 개 잘 만들었네. 더빙도 잘하신다. 누군지 모르겠다.
택시 왔는데.